네, 도경수 배우부터 어, 관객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준 역할의 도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밖이 많이 춥고 눈이 많이 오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영화관을 꽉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으셨나요?
네.
진짠가요?
네, 완전요.
Yes, 감사합니다. 그 영화를 보시고 <laughs> 해주셨다면 많이 많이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눈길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이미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.
저희 영화 즐겁게 보셨나요?
네.
네, 저도 여러분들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나도 따뜻해지는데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이렇게 좀 우아한 목소리 한번 해봤는데 어, 그것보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어, 혹시 말할 수 없는 영, 비밀 재밌어? 이렇게 물어보시면 어떻게 대답하시면 되냐면요. 바로바로 yes or yes 하시면 되세요.
우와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
경수야, 경수 여기, 여기.